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11월 20일 월요일부터 26일까지 진행되는 블랙프라이데이 코스트코 할인 행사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먼저 코스트코 온라인 바우처 이벤트가 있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트코 온라인몰에서 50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온라인 바우처 5만원권이 증정이 되는데요. 기간은 20일 월요일부터 26일 일요일까지이고요. 코스트코 온라인몰에서 이벤트 기간 내에 마케팅 이메일 수신 동의 및 주문 1회 최종 결제 금액이 50만원 이상인 회원님이 대상이십니다. 그럼 지금부터 블랙프라이데이 코스트코 온라인몰 할인 상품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동물복지 구운란 30개 한 판 11,990원이고요. 소스락 백년육수 3g 80알입니다. 12,290원이고요. 최소 구매 2개부터입니다. 찌비벨 무스터 하이볼 500ml 4잔 13,990원이고요. 비비고 고등어구이 60g짜리 6개 들었습니다. 14,990원. 이지엔 에어프라이어 종이 호일 120매 2개 중형입니다. 15,990원이고요. 종근당 건강 락토핏 플러스 아연 2000mg 60호 2개 17,990원입니다. 동원 참치 콤보팩 살코기 플러스 야채인데요. 150g 10개 18,290원 최소 구매 2개부터입니다. 엔제도리진 비타프레쉬 비타민 C&D 3000mg 109미 2개 18,990원. 이지엔 에어프라이어 종이 호일 120매 2개 대형입니다. 19,590원. 비타하임 발포 비타민 20정 10개 21,490원이고요. 종근당 건강 알로에 베라겔 골드 1000ml 2병입니다. 21,990원. 엔제도리진 알래스카 RTG 오메가3 90캡슐 21,990원이고요. 퍼시일 디스크 캡슐 세제 54개 들었습니다. 23,290원. 제주 노지감귤 10kg 한 박스 25,990원. CJ 햇반 작은 햇반 130g 36개 한 박스 26,990원이고요. 뉴트리원 루테인 지아잔틴 16대4 플러스 500mg 90캡슐 한 병 26,990원입니다. 샤프란 꽃담초 연꽃 and 유칼립투스 향 섬유유연제 5.7리터 2병 27,990원이고요. 리스토란테 모짜렐라 피자 355g 7개 30,990원입니다. 스타벅스 다크로스트 아메리카노 150개 한 박스 34,490원이고요. 엔제도리진 뉴질랜드 초록잎 홍합 710mg 120캡슐입니다. 37,990원. 호주산 양념 소불고기 2.7kg 38,990원. 동원 호관절 진 선물 세트 70ml 30호입니다. 43,990원. 커클랜드 시그니처 생새우 31개에서 40개 들었습니다. 908g짜리 2개 44,290원. 뻥이요 골드 60g짜리 90팩 46,900원이고요.
프로쉬 알로에베라 세탁세제 1.5리터 5개 52,900원입니다. 크리넥스 데코앤소프트 삼겹 화장지 40m 30롤 2개 54,000원. 익산농협 쌀이보배 10kg 2개 54,900원. 샘소나이트 파라사이클 비즈니스 백팩 54,900원이고요. 고민형 1.3m짜리 크기입니다. 59,900원. 매직셰프 와인셀러 84,900원이고요. 까스텔바작 여성 덕다운 반소매 골프 재킷 85,900원입니다. 갤럭시 생선구이 5분 102,900원이고요. 스위스 밀리터리 C형 여행 가방 60cm 24인치 107,900원입니다. 푸드세이버 진공 포장기 109,900원이고요. 삼성 일반 모니터 60.4cm 24인치 크기입니다. 114,900원. 인스턴트팟 듀오 시그니처 스노우 화이트 7.8리터 114,900원. 미국산 냉장 토마호크 700g 플러스 엘본 700g, 여기에 티본 700g까지 모두 합해서 122,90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네파 남성 미드 구스다운 자켓 143,900원. 풀무원 스팀쿡 에어프라이어 10.5리터 152,900원. 보스 사운드링크 미니2 SE 블루투스 스피커 159,900원. 비셀 다용도 습식 청소기 스팟 클린 169,900원. 브라운 시리즈 7 전기 면도기와 코털 제거기 모두 포함해서 194,900원입니다. 럭스나인 라텍스 토퍼도 할인하는데요. 두께 9cm and 하덴쿨 에어입니다. 슈퍼 싱글 사이즈로 234,900원이고요. 럭스나인 천연 라텍스 토퍼 하덴쿨 에어 9cm 두께 퀸 사이즈 284,900원입니다. 삼성 공기청정기 블루스카이 5500 샴페인 베이지 컬러로 304,900원이고요. 럭스나인 천연 라텍스 토퍼 하덴쿨 에어 9cm 킹 사이즈 322,900원입니다. LG 로봇 청소기 324,900원이고요. 밀레 진공청소기 359,900원입니다. 삼성 제트봇 로봇 청소기 394,000원, 삼성 비스포크 오븐 35리터 469,000원입니다. 삼성 QLED TV 125cm 50인치 669,000원, JBL 바 1000 사운드바 699,000원입니다. LG 코드제로 오브제 컬렉션 769,000원이고요. 삼성 그랑데 AI 2.0 건조기 17kg 919,000원입니다. 볼륨 할로우 18K 팔찌 989,000원, LG 김치냉장고 219리터 104만 9천원이고요. 삼성 그랑데 AI 2.0 세탁기 24kg 113만 9천원입니다.
제커리 휴대용 파워 뱅크 1500 프로 127만 9천원이고요. LG 노트북 그램 43.1cm 디스플레이 16GB 메모리 512기가 용량인 169만 9천원입니다. 장수 돌침대 다하스 흑침대 1304 퀸 사이즈고요. 가격은 172만 9천원입니다. 삼성 비스포크 키친핏 냉장고 615리터 179만 9천원이고요. LG 오브제 노크온 냉장고 870리터 188만 9천원입니다. LG 오브제 김치냉장고 324리터 194만 9천원, HTL 전동 리클라이너 4인용 가죽 소파 204만 9천원입니다. 삼성 갤럭시북 3 프로 360 40.6cm 16GB 메모리 512GB 214만 9천원이고요. 볼륨 할로우 18K 목걸이 234만 9천원입니다. 여기까지 11월 20일부터 11월 26일까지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아서 코스트코 온라인몰에서 할인하는 상품들 살펴봤고요. 가전제품부터 생활용품 그리고 식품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상품들이 할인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온라인몰에서 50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5만 원권 바우처 쿠폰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쇼핑하실 때 꼭 챙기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또 코스트코 알뜰 소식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